할렐루야. 오늘도 수요 기도에 참여한 여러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에서 기도 제목을 찾고 함께 간절히 기도하여 기도의 능력, 기도의 응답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멘. 아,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나눈 내용을 살펴보면 사울 왕은 도엑으로부터 놉 땅의 성소에 다윗이 다녀갔으며 아히멜렉 제사장이 떡과 칼을 그에게 제공해 주었다 하는 제보를 받게 되었죠. 그러자 놉 땅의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을 불러 자초지종을 들었지만 제사장들이 이미 다윗의 편에 돌아섰구나, 아, 그렇게 판단한 사울 왕은 도엑을 시켜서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과 그 가족들과 가축들까지 모조리 학살하여 죽이게 만들었습니다. 그 가운데 유일하게 한 사람 아비아달이 혼자 살아남아서 다윗을 찾아왔죠. 그리고 끔찍한 학살에 대해 이야기를 하자 다윗은 눈물을 흘리며 내 탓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로 아비아달을 끝까지 지키고 보호해주겠다 약속해 주었죠. 자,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오면 이처럼 한 나라의 왕이 군대의 장관을 죽이기 위해 학살까지 저지르고 군대 장관은 또 왕을 피해 도망다니는 이런 상황을 여러분 누가 주시하고 있겠습니까? 주변의 나라들이 다 이 얘기를 듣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 중에 이스라엘의 제일 위협이 되었던 나라는 블레셋이었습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의 전력이 지금 공백이 생겼구나, 이것을 알고는 이스라엘의 가장 연약한 고리였던 그일라 지방을 공격한 것이죠. 일 절을 다시 보시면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그랬습니다.
여러분이 그일라 지역은 블레셋과 또 이스라엘이 가장 가까이 인접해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만약에 이스라엘의 국방력이 튼튼하고 강해져 있으면 블레셋이 함부로 공격할 수 없겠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국방력이 약해지고 또 이, 어, 근, 이 외, 이 먼 지역까지 아, 이렇게 아, 커버하기가 힘들어지게 되는 그런 연약해진 상황이라고 한다면 블레셋은 옳거니 하고 수시로 침범해 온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은 이스라엘의 두 지도자, 왕과 군대 장관이 지금 막 서로 쫓고 쫓기는 그런 관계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 뭐 블레셋이 지금 막 침공해 온다 할지라도 군대 장관이 지금 도망다니고 있는 판에 누가 그들을 와서 도와줄 수 있겠습니까? 그만큼 국방력이 약화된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그일라 사람들이 열심히 농사지어서 추수하고 타작까지 마쳤는데 아, 블레셋 사람들이 이때다 하고 침공해 와서 오늘은 이 마을로 가서 타작물을 몰수하고 오늘은 또 내일은 저 마을로 가서 타작해 놓은 곡식들을 약탈해 가는 것입니다. 근데 이들이 그냥 곡식만 얌전하게 가져갔겠습니까? 그렇지 않겠죠. 침탈해 올 때마다 집안을 약탈해서 금은 보석 좋은 것 다 약탈해 가고 심지어 아마 부녀자들도 겁탈하기도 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일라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마을마다 지금 막 두려움에 떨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내일 또 우리 지역에 쳐들어오진 않을까? 빨리 좀 와서 우리를 좀 방어해 주면 좋겠는데, 아, 이런 두려운 마음속에 하루하루를 그냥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을 도와주어야 할 왕은 다윗을 쫓느라 바쁘고 다윗은 도망다니느라 바빠서 누구도 그들을 지금 지켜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된 것이죠. 결국 블레셋이 그일라를 침공한 이 사건은 누구 때문이에요? 사울 왕과 다윗의 불화 때문에 일어난 일인 거예요. 물론 엄밀히 따지자면 사울 왕이 다윗에 대한 열등감 때문에 다윗을 죽이려고 군사들을 총동원해 찾느라고 군사력의 공백이 왔기 때문에 사실은 이 모든 책임의 근본적인 원인은 사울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다윗도 책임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겠고요. 어쨌든 지금은 이스라엘의 두 지도자들 이런 갈등과 분열, 이런 문제 때문에 죄 없는 그일라 사람들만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 이것이 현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 그래서 첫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어떤 공동체든 지도자들이 분열하고 갈등하면 그 고통은 고스란히 공동체 구성원들 전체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특별히 그 공동체원들 가운데 가장 연약한 구성원들에게 그 고통이 전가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부부가 불화하면 누가 제일 큰 고통을 당하는지 압니까? 자녀들입니다. 자녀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무슨 죄입니까? 부부싸움하고 막 그냥 고성이 오가고 분위기가 싸해진 그 중간에서 아이들은요, 살벌한 분위기 속에서 온 몸과 마음이 그냥 꽁꽁 얼어서 어쩔 줄 몰라 해요. 그러면서 그 여린 마음에 상처를 입게 되고 그 상처는요, 영원히 남아요. 무의식 중에 남아서 그의 성격을 형성합니다. 어떤 아이는 공격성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어떤 아이는 소심하고 우울한 성격이 되기도 합니다. 때로는 이러한 상처가 잠재의식 속에 숨어 있다가 인생에서 아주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내면에서 비집고 올라와서 올바른 판단을 막아서는 그런 요인이 되고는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일 큰 피해자는 아이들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갈등은 주로 당회 안에서 많이 일어나죠. 만약에 당회가 똘똘 뭉쳐 있으면 교회가 불화할 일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당회가 모일 때마다 갈등하고 싸우고, 여러분, 그러면 그 상처는 어디에게 전가됩니까? 고스란히 성도들에게 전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가장 연약한 부분부터 서서히 교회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특별히 교회는 마귀의 공격 표적 일 순위이기 때문에 마치 이스라엘 주변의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호시탐탐 노리는 것처럼 마귀는 교회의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교회의 지도자들 사이에 갈등이 있고 분열이 있고 혼란스러운 틈을 타서 교회의 가장 연약한 부분들을 비집고 들어와서 교회를 무너뜨리고 복음의 능력이 힘을 잃게 만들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절대로, 특별히 지도자들은요, 분열과 대립과 반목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것이죠. 오랫동안 한국교회가 얼마나 당회가 많이 싸우고 분열했습니까? 이로 인해서 교회의 공동체성이 무너지고 파괴되고 교회가 얼마나 큰 어려움을 겪는지요. 그런데 그 열매가 지금 어떻게 나타납니까? 교회 학교가 무너지는 걸로 나타나지 않습니까? 지금 전국에 있는 교회에 많은 교회 학교가 무너지고 문을 닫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사실은 어디서부터 출발했겠습니까? 교회 지도자들의 갈등과 반목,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 우리 몸에 여러 지체가 있는데 눈과 코와 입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서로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실을 강조한 다음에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뿐 아니라 더 약하게 보이는 몸의 지체가 도리어 요긴하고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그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공동체 가운데 분쟁이 없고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몸의 가장 연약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는 것입니다. 모든 구성원들이 그 귀중한 연약한 지체를 돌보는 것이지요. 그러면, 그러려면 교회 공동체의 지도자들이 바로 이 말씀의 모범을 보여야 돼요. 즉, 교회 공동체의 지도자들은 교회의 가장 연약한 부분에 가장 많은 관심과 가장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의 가장 연약한 부분은 어디입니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우리 교회의 그일라는 바로 우리의 교육부입니다. 자녀들이에요. 어른들은 그래도 자신의 생각을 얘기하잖아요. 어르신들도 은퇴했어도 교회에서 한마디 하면 성도들이 어른들의 말씀을 존중하죠. 그러나 아이들은요, 자신의 생각을 얘기할 기회조차도 얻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자녀들을 존귀히 여기지 않으면 항상 모든 부분에서 모든 것, 계획의 마지막으로 밀려나는 것이 교육부 아닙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제 달라져야 합니다. 교회 안에서 가장 연약한 지체인 우리 자녀들 교육부 부서가 온 성도들이 가장 존귀히 여겨야 할 가장 연약한 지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한국교회는요, 지금 교육부 다음 세대를 살리기 위해 가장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아이들을 존귀히 여겨주십시오. 예산을 집행할 때도 다른 예산을 좀 아껴도 교육부의 예산은 아낌없이 쏟아부어야 돼요. 모든 계획에서 어른들 다음에 시간 남으면 아이들을 위해 뭔가 시혜를 베풀듯이 프로그램 해주는 게 아니라 먼저 우리의 자녀들을 배려하고 그 다음에 어른들을 위한 계획들을 세울 수 있어야 돼요. 부럽게, 부끄럽게도 사실 우리 교회도 그동안 모든 일에 어른들이 주체가 되고 어른이 우선이 되었다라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정신 바짝 차리라고 아주 제게 큰 충격을 주셨어요. 여러분, 이대로 교육부가 어려움을 당하고 무너지면 교회의 미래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제 우리 하반기 사역에는 우리 지도자들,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이 먼저 나서서 교육부 살리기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거는 교사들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함께 합력해서 다음 세대를 일으키고 교육부를 살리기 위해 함께 어린이들을 전도하고 어린이들을 위한 축제를 열고 그렇게 교육부를 살리기 위해 온 힘과 예산과 전략을 집중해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교회의 그일라인 교육부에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교육의 부흥을 가로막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교회의 미래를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교회의 그일라를 살리는 일, 교사들에게만 맡겨둘 수는 없어요. 교회 전체가 힘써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왜냐? 교육부가 없으면 미래가 없잖아요. 가장 존귀한 지체가 아파하는데 어떻게 건강한 교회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반기에는 당회로부터 온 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교사가 되어 주십시오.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섬겨서 우리 교육부의 부흥의 역사를 함께 보며 건강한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그일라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연약한 지역이었어요. 그 지역이 블레셋의 침공을 받았습니다. 이 소식을 다윗이 들었어요. 다윗은 비록 자신이 원인을 제공한 것은 아니지만 결국 자신이 그일라 사람들의 고통을 초래한 원인 중에 하나임에는 틀림이 없구나 라고 하는 생각에서 마치 놉 땅의 제사장 학살 사건의 소식을 접했을 때처럼 마음이 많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 모든 것을 자신의 탓으로 여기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절에 보시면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이 하나님께 죄사함을 구하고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가서 그일라를 구원하라. 사실 뭐 그가 군대 장관으로서 평소와 같았으면 그일라 지역이 위험에 처했다. 그럼 군사들을 이끌고 당연히 가서 동족을 돕는 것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평소에라도 군사행동을 감행할 때 아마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를 여쭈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어떤 상황입니까? 도피 중인 상황이잖아요. 다윗 자신도 지금 왕에게 쫓기는 몸이 되어서 큰 곤경에 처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 만일 지금 그들이 움직이면 당연히 사울 왕이 다윗이 어디 있는지 위치가 노출되어서 다윗과 함께한 모든 사람들이 다 큰 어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심지어 군대를 이끌고 그일라를 가서 그 그일라 백성들을 구했다면 사울 왕의 입장에서는요, 야, 이제 다윗 혼자만 상대하는 것이 아니구나.
그렇게 짧은 기간 동안에 이렇게 강력한 군사들을 다윗이 조직했구나. 아마 이 작지만 강한 군대를 맞서야 한다는 위협 때문에 사울 왕은 아마 더 다윗을 찾아 죽이려고 혈안이 되고 말 것입니다. 바로 그때 다윗은 얼마나 많이 갈등을 했겠습니까? 그러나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지 않고 가장 먼저 그가 한 일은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쟁하러 가면 우리의 위치가 노출되고 우리가 지금 함께 전력을 싸우고 있는 이, 이 전력도 노출이 될 텐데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하나님은 가라는 거예요. 가서 구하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위험해도 가, 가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기도한 이후에 하나님의 뜻을 확인한 다음에 이제 그 내용을 함께한 사람들에게 공유했어요. 내가 기도해보니 상황이 이렇고 주님이 가라고 하십니다. 이번에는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다윗에게 우려를 전합니다. 삼 절에 보시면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그렇죠. 가만히 있어도 사울이 찾으려 할 텐데 굳이 싸우러 가서 위치를 노출시키고 들키는 거 두렵죠. 전력을 이기는, 싸워 이기는 것도 이미 전력을 노출되는 거기 때문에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진다면 지는 그 자체로도 리스크가 되겠죠. 적은 인원으로 무기도 부족한 상황에서 저 강대한 블레셋을 싸우는 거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두려움을 가지고는 아마 싸우러 가도 패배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들의 우려를 다 들은 다윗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사 절에 보시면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다윗은 이미 하나님의 뜻을 확인했지만 그렇다고 일방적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 나만 따라 선포하고 밀어붙이지 않았어요. 혹은 왜 그렇게 믿음이 없어? 사람들을 책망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다윗은 그들이 왜 이렇게 불안해하는지, 왜 두려워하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공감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과 함께한 사람들을 위해서 두 번째로 그렇게 기도를 했던 것이죠. 두 번째 기도에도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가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은 누가 한다는 것입니까? 내가, 즉 하나님이 싸우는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 블레셋과 상대하여 싸우신다면 이 싸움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겁니다. 비록 다윗의 군사들은 수가 적고 다윗에게는 가진 무기도 많지 않지만 하나님이 앞서 나가 싸우시면 이 전쟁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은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하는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앞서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 다 사울 왕에게 들킬까 봐 두려워했습니다. 블레셋과 싸우는 것도 두려워했습니다. 싸워서 이기는 것도 두렵고 지는 건 더 두렵고 말이죠. 만약에 두려운 상태 그대로 아마 유다 광야에 남아 있었다고 한다면 그들은 계속해서 다윗이라고 하는 이 한 사람에게만 의존하면서 두려움과 불안 속에 지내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블레셋과 싸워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해내면 이건 누구의 승리입니까? 하나님의 승리죠. 하나님이 주신 승리를 경험하게 되겠죠. 그러면 이들은 이제 누구, 다윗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누구를 의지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얼마든지 이길 수 있겠구나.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면 어떤 믿음이 생깁니까? 아, 사울 왕의 손에서도 블레셋의 손에서도 이제 하나님이 친히 우리를 지켜주겠구나. 생생하고 살아있는 믿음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모든 두려움에 벗어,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담대한 믿음으로 앞으로 사울 왕의 모든 위협이 있다 할지라도 두려움 없이 맞설 수 있게 될 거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일라를 구하러 가는 일은 겉으로 볼 때는 사울 왕과 블레셋 앞에 자신을 드러내어서 스스로 위기를 자초하는 것 같지만 오히려 하나님이라고 하는 더 큰 안전지대로 피하는 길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일라 사람들을 구하는 것은 다윗이라는 한 인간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계기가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싸움은 그일라 사람들만 좋은 싸움이 아니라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모두가 든든하게 믿음 위에 설 수 있어서 얼마나 더 지나야 할 줄 모르는 이 도망자의 쫓기는 삶을 함께 버티고 견뎌낼 수 있는 너무너무 중요한 싸움이 되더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이 인간적인 계산만 했다면 그들은 결코 그일라를 구하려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만일 그랬다면 이 사건으로 인해 주어지게 될 굳센 믿음은 그들에게 없을 것입니다. 이 믿음이 없다면 광야 생활 내내 그들은 두려워했을 것이고 어떤 이들은 이탈하고 포기하고 뿔뿔이 흩어지고 말았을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 순간 기도하고 이제 인간적인 계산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에 순종하니 그일라 사람들도 구원해내었어요. 다윗과 그 일행들 믿음으로 단단해졌습니다. 광야의 도피 생활을 끝까지 함께했고 나아가 오히려 도피 생활 이후 다윗의 시대를 준비하게 되는 정말 상상하지 못하는 영적 유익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인간적인 계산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어요.
기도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뜻이 확신이 되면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능히 채워주시고 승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마귀는 교회 공동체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치고 들어옵니다. 그러니 당회로부터 온 교회가 똘똘 뭉쳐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비전을 품고 교회의 가장 연약한 우리의 교육부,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일에 함께 힘쓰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인간적인 계산으로 일하기보다는 함께 기도하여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이 분명해진다면 온 성도들이 함께 주님의 뜻에 순종하여 나아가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더 큰 믿음 위에 든든히 서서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단 마귀는 지도자들의 분열 속에 공동체의 가장 연약한 곳을 틈탑니다. 바라기는 우리 성도교회는 당회가 하나 되게 도와주시고 모든 지도자들이 하나 되어서 온 교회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가게 해주옵소서. 교회 가장 연약한 지체인 교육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세워가고 부흥시키는 일에 온 힘과 능력을 기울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우리 그일라를 구하는 것은 인간적인 계산에 따르면 위험을 무릅쓰고 남을 위해 봉사하는 것이지만 기도하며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니 그들을 구원할 뿐만 아니라 그것이 공동체를 믿음 위에 굳게 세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주여, 우리도 인간적인 계산으로 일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기대하거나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